안녕하세요. 지금은 이게 뭐지라는 책을 읽을 건데요. 킁킁 이게 뭐예요? 지금 시작할게요. 이게 뭐지? 킁킁 분명 고구마 냄새야. 너구리가 끙끙 뽀부더는데 내가 먼저 봤어. 다람쥐도 끙끙 뽀부더는데 내가 조금 전에 묻어둔 거야. 고양이도 끙끙 뽀부더는데 응차 응, 응차 응차 누가 내 꼬리 잡아당겨. 이게 두더지예요. 두더지. 두더지예요. 두더지. 지금부터 책 동화 읽기를 마치겠습니다.